마가복음 사 장 이십 절 καὶ ἐκεῖνοι εἰσιν οἱ ἐπὶ τὴν γῆν τὴν καλὴν σπέραντες, οἵτινες ἀκούουσιν τὸν λόγον καὶ παραδέχονται καὶ καρποφοροῦσιν ἓν τριάκοντα καὶ ἓν ἑξήκοντα καὶ ἓν ἑκατόν. 그리고 저들은 누구냐 하면 좋은 땅 위에 뿌려진 자들인데 그들은 말씀을 듣고 옆에 받아들이고 그리고 열매를 맺는데 하나가 삼십이 되고 하나가 육십이 되고 하나가 백 배가 되는 자들이다. 먼저 ἐκείνοί라는 지시대명사가 쓰였는데 이 ἐκεῖνος라는 것은 멀리 있는 것을 나타내는 지시대명사입니다. 앞에서 두 차례는 οὗτος라는 지시대명사가 쓰였는데 οὗτος는 가까이 있는 것을 가리킬 때 쓰는 지시대명사입니다. 첫 번째, 길가에 떨어진 씨, 그리고 돌밭에 떨어진 씨는 οὗτος라고 썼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시떨기 나무에 떨어진 씨의 경우는 ἄλλος를 썼습니다. 또 다른 그들, 그리고는 지금 ἐκεῖνος, 저들, 우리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저들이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좋은 땅 위에 뿌려진 자들인데 σπείρω의 부정과거 수동태 형태가 썼습니다. 그런데 제이 부정과거 형태 수동태인데 먼저 부정과거 수동태의 어미는 세타 에타인데 제이 부정과거 수동태의 경우는 그냥 에타입니다. 분사의 경우는 부정과거 수동태가 세타 엡실론인데 여기에서처럼 제이 부정과거 수동태 분사 어미는 그냥 엡실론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그냥 엡실론이 부정과거 수동태 분사 어미로 쓰였습니다. 뿌려졌던 씨다. 그런데 그것은 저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관계대명사 οἱ와 τίνες 합쳐졌습니다. τίνες는 some, any. 어떤 자들이냐면 말씀을 듣고 듣는 자들이다. 현재 형태로 써서 계속적으로 듣는다라는 것이 암시가 되어 있습니다. 또는 원리. 그리고 옆에 받아들인다. δέχομαι는 받는다라는 뜻이고 παρά는 옆이라는 뜻입니다. 신명기서 육 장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항상 강론하고 손목에 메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미간 사이에 붙이고 그렇게 말씀을 항상 옆에다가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결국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다. καρπός는 열매이고 뒤에 φέρω는 열매를 맺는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입니다. 그것이 삼십 배 그리고 육십 배, 백 배가 된다.